지난 십육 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경 한인 동포들과 자카르타 시민들이 양국 광복 칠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자카르타 수디르만 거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함께 Kita Bersahabat을 주제로 개최된 이번 행사는 주인도네시아 한국대사관, 재인도네시아 한인회, 그리고 자카르타 주정부가 공동 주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조태영 주인도네시아 대사 내외분과 자롯 사이풀 히다얏 자카르타 부지사를 비롯해 한명숙 현 국회의원이자 국무총리, 신기엽 한인회장 및 한인 사회단체들이 참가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또한 한인회에 따르면 이날 한인동포 이천오백 명과 자카르타 시민 삼천오백 명 등 총약 육천여 명이 운집했으며 행사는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총 삼 부로 구성된 이번 행사는 일 부에서 걷기 대회, 이 부에는 축사 및 양국 문화행사, 그리고 삼 부에서는 행운권 추첨이 준비됐습니다. 걷기 대회에서 참가자들은 가벼운 준비 운동을 시작으로 양국가의 국기를 흥겹게 흔들며 열띤 분위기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스나얀 플라자 슬라탄에서 출발한 행렬은 스만기를 돌아 라투 플라자를 거쳐 현지 경찰들의 보호 아래 여덟 시경 다시 스나얀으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의 가장 중심이 된 걷기 대회를 위해 한인회에서는 국기, 티셔츠, 모자, 그리고 빵 오천 세트를 준비했으며 롯데마트에서는 음료 만 오천 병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어, 한인이 공동으로 이런 행사를 가지게 되는 게 되게 뜻깊은 의미를 가지는 것 같고요. 자카르타에 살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맨날 밖에 다녀서 걸어 다니기가 되게 힘든데 이렇게 함께 걷기 행사를 통해서 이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같이 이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이렇게 서로 각 나라의 공연을 통해서 음, 서로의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이번 행사는 정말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우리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서로 같이 합의하면서 걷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같이 마음을 다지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인도네시아와 한국이 좋은 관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걷기 대회가 마무리된 후 이 부 행사에서는 양국가의 애국가 제창을 시작으로 각 귀빈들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먼저 조태영 대사는 오늘 광복 칠십 주년 기념 걷기 대회가 열려 매우 기쁘며 이는 정말 역사적인 날이다라고 운을 띄우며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전략적인 관계에 놓여져 있어 앞으로 이 관계가 더욱 잘 발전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자롯 자카르타 부지사는 한국과 인도네시아 광복 칠십 주년을 축하하며 앞으로 양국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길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행사는 올해 한인미 수교 사십이 주년을 맞는 양국 간의 우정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Eh, hari ini seru banget, pokoknya seru banget ngadain acara ulang tahun buat Korea yang ke tujuh puluh tahun.
Dan Indonesia yang ke tujuh puluh tahun.
Uh, terus mempererat hubungan Indonesia sama Korea juga, pokoknya seru banget. Apa aja ada di sini.
Ya, acaranya sangat senang. Ini baru pertama kali ya diadakan acara seperti ini, gerak apa jalan bersama dengan Korea dengan Indonesia. Jadi sangat senang. Ya, harapannya apa bisa dapat saling bekerja sama dengan baik dan saling bertukar kebudayaannya lebih banyak.
이후 행사에서는 한바페의 사물놀이 공연 및 발리 전통 공연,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태권도 시범단의 태권도 시범과 행운권 추첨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제공돼 행사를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한인사회 사상 처음으로 두 나라 국민이 함께 광복절 행사를 개최한 이날 한인 동포와 인도네시아 국민들은 함께 걷고 즐기며 서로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티비의 박예지였습니다.